현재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건강, 정신적 안녕, 그리고 삶의 질이 저하되고 있다.
자네 동기 홍 대리는 잘하던데 자네는 왜 그러나?
입만 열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사람이 있다. 비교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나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서 우울감에 빠진다. 소셜미디어에서 실시간으로 뜨는 타인을 보면서 현실에서의 내 하루는 불안감과 초라함으로 가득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괴롭히기도 한다. 여유와는 거리가 멀게 분주한 날들을 보내는 현대인들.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불안, 스트레스, 우울 등 정신건강 문제가 대체적으로 증가하고 있다. 나는 그 문제들을 이렇게 해소한다. 자연은 우리에게 많은 선물을 준다. 그 중에서도 바다는 우리에게 큰 힐링을 제공한다. 바다를 바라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파도 소리를 들으면 스트레스가 해소된다. 또 깨진 유리 조각이 파도에 마모돼 해변에 밀려온 바다 유리들을 하나하나 주워가며 삶의 의미를 되돌아볼 수 있다. 자연을 감상하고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. 바다 유리를 줍다 보니 쓰레기도 함께 주웠다. 바다 정화도 하며 나의 마음도 정화하는 시간이 됐다. 쓰레기 때문에 고통받고 있었던 바다에게는 나의 행동이 건강한 바다를 만들 수 있었다. 이 바다 유리는 다시 유용하게 양초로도 업사이클 할 수 있다. 바다 유리들을 차곡차곡 예쁘게 쌓으면 감성에 젖은 향초로 만들 수 있다. 오늘 하루는 많은 활동을 해서 타이트하기도 했지만 나의 내면이 편안해지는 시간이었다.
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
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스트레스, 우울감을 대처하나요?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소소한 행동으로 해소하고 있어요. 마음이 힘들 때는 여러분도 저처럼 자연과 함께하면 어떨까요?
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.